A new storm is on the horizon. Look to the skies and tremble!
안녕하세요, JapHakDaSik입니다. 오늘은 어떤 영상을 찍을까 하냐면요, 요번엔 마블 퓨처 파이트가 아니라 우리가 기다리고 있는 마블 팬들이 정말 기다리고 있었던 마블 퓨처 파이트의 후속작, 음 후속작이라고 하긴 좀 뭐하지만 어찌됐든 넷마블이 마블 퓨처 파이트 이후에 마블 캐릭터를 만든 기반한 엠엠오알피지 게임이면 틀림이 없기 때문에 아마 형제급은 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천이십일 년 하반기를 준비하고 있는 마블 퓨처 레볼루션의 새로운 소식 한번 얘기해볼까 합니다. 솔직히 소식은 뜬지는 꽤 됐는데 솔직히 이거에 대해서 얘기를 안 하고 넘어가는 건 좀 그래서 총괄적으로 한번 다 모아봤는데 한 세 개 정도 있는 것 같아요. 한번 같이 한번 보시면서 영상부터 보시죠. 오! 스톰? 그렇죠. 신규 캐릭터 스톰의 참전인 것 같습니다.
A new storm is on the horizon.
오, 스톰이 굉장히 모델링이 괜찮게 나온 그런 느낌이에요. 오, 오 약간, 오! 엑스맨 관련된 그런 스테이지로 보이고요. 오! 센티넬! 오, 센티넬 스테이지인가? 오! 헤일 하이드라? 오, 날라다녀. 같이 날라다니는데 이게 오픈필드라는 느낌이 좀 많이 들죠? 오! 스테이지 형식이 아니라 진짜 엠엠오알피지 확장된 오픈필드의 느낌이 좀 강하게 듭니다. 그럼 제가 한번 여 영상에서 알아봤던 것들 한번 얘기해볼까 해요. 일단 지난번에 말씀드렸다시피 광고했던 것처럼 오픈필드는 맞는 것 같습니다. 약간 방치형 필드인 것 같기도 하고요. 이렇게 센티넬이 있다라는 걸로 봤을 때 아무래도 뭐 지역별로 좀 차원이 있는 것 같아요. 이 게임 처음 나왔을 때 영상에서만 봤을 때만 해도 지역별로 나와져 있는 게 보였거든요. 그래서 아마 지금 보이는 스톰이 진행하고 있는 곳은 아마 엑스맨 관련된 그런 지역이지 않을까 개인적으로 생각들고, 여기 보시면은 Hail Hydra, 한마디로 하이드라가 지배하고 있는 멀티버스의 지역을 본따 만든 게 아닌가 그런 생각이 들고요. 이 지역도 마찬가지로 다른 멀티버스 개념일 것 같아요. 그리고 이렇게 날아다니는 거, 이렇게 날아다니는 게 정말 괜찮은데 이건 아마 팀워크로 만들어진 건지 아니면 일 인 유저가 네 명의 캐릭터 팀워크를 맞춰서 세븐나이츠 투처럼 진행되는지는 아직까지는 두고 봐야 될 것 같은데, 날아다니거나 이, 이동하는 거는 솔직히 좀 팀워크로 돼 있긴 하지만 어찌됐거나 이건 좀 더 기대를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좀 독특한 거는 오픈필드, 한마디로 세븐나이츠처럼 한 지역을 클리어하고 나서 다른 지역으로 넘어가는 그런 개념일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이 드는데, 요 영상에 조금 흥미로운 게 하나 있어요. 보셨나요? 방금 전에 살짝 지나갔는데 우측에 요 리스폰 되는 장면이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리스폰 되는 장면이 있어서 아무래도 저 건물도 파괴하는 오브젝트 또는 적이라고 판단이 된다면 리스폰이 된다고 하면 한 지역에서 계속 사냥을 하는 엠엠오알피지처럼 오픈 필드가 가능할 수도 있겠다는 생각이 조금 더 드네요. 그 다음 영상은 어떨까요? 자, 그럼 다음 영상에서 또 다른 재미를 한번 찾아보도록 하죠. 오! 드디어 뜨나요? 블랙 위도우인 것 같은데? 그렇죠. 블랙 위도우입니다. 솔직히 마블 퓨처 파이트보다 훨씬 매력적인 모델링의 블랙 위도우가 참전을 한 모습이네요. 아, 이건 다 고정인가봐. 이렇게 내려가는 건. 어, 이렇게 등장해서 내려주고요. 내리고 나서 바로 전투로 들어가나요? 어, 바로 전투네? 어, 이렇게 보면은 약간 지역을 이동해서 시작하는 것인가, 아니면 챕터별로 이동하는 것인가, 그건 조금 아리까리하네요. 그리고 지금 보시면은 사냥이 겹친 모습, <laughs> 아이언맨과 같이 같은 몹을 때리고 있는 이런 모습이 보여집니다. 그래서 오픈필드의 느낌이 좀 많이 드네요. 진짜 오픈필드인가봐. 어, 핸드네요. 핸드 지역에서 싸우는 모습. 야, 이것만 봤을 때도, 야, 이러면 데어데블도 나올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이 들고, 아이언피스트까지도 생각해 볼 수 있는 그런 모습인데, 아직까지는 공개되지 않았죠. 아이언피스트나 데어데블이. 그래서 핸드 지역까지 필드 사냥이 된다라는 모습을 볼 수 있고요. 오, 액션도 나쁘지 않아요. 이펙트랑 타격감? 음, 나쁘지 않습니다. 오, 커딘! 오, 블랙 위도우에서 굉장히 많은 것을 볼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나서 또 다른 소식이 있는데요. 거기에 따라서 한번 얘기해 보도록 할게요. 자, 다음 소식은 바로 아직 게임 영상으로는 밝혀지지 않았는데 바로 신규 캐릭터 로키의 참전이 예고돼 있습니다. 정말 대단하지 않습니까? 마블 퓨처 파이트보다 조금 더 모델링이 잘 빠진 그런 느낌이에요. 정말 빌런스럽고 정말 장난의 신 같은 정말 모델링이 잘 빠진 그런 느낌입니다. 아직까지는 로키 플레이 영상이 나오지 않았지만 아마 한두 달 사이에 아마 로키 플레이 영상은 아마 공개되지 않을까 개인적으로 그런 생각이 들어요. 거기에다가 로키 말고 어제 올라온 따끈따끈한 소식이 있는데 바로 스타크 타워에 대한 이런 영상, 인게임 영상이 있는데 오늘 데니쿠 같은 경우에 트윗에서 이런 글을 남겼습니다. 아무래도 신규 챕터가 아마 스타크 타워를 기준으로 진행이 된다고 하고 정말 많은 음모와 많은 문제들이 휩싸여 있다고 해요. 그래서 아무래도 스토리의 중심은 아마 스타크 타워를 중심으로 뭔가 이루어지지 않을까 이런 식으로 컨셉 아트를 남기는데, 솔직히 이번 사진보다는 로키가 조금 더 귀추가 주목이 되네요. 자, 오늘은 마블 퓨처 레볼루션의 새로운 소식들을 전부 다 모아서 조금 오래 걸리긴 했지만 영상감으로 만들려고 그러면 좀 여러 개가 있어야 된다고 생각이 들어서 이렇게 한 번에 보따리를 풀어봅니다. 솔직히 마블 퓨처 레볼루션 이천이십일 년 하반기를 기준으로 하기 때문에 지금 오월인 지금 아마 한 삼, 사 개월? 아무래도 긴 짧으면 삼, 사 개월 정도, 길면 아마 육 개월에서 칠 개월 정도만 기다리면 아마 얼리 액세스부터 찬찬히 테스트하지 않을까 싶은데, 솔직히 이천이십 년 하반기를 목표로 했지만 일 년이 밀려버린 지금 이제는 마블의 봄이 다가왔기 때문에 절대적으로 이천이십일 년 하반기만 기다리고 있는 저입니다. 여러분들의 생각을 댓글로 남겨주세요. 지금까지 JapHakDaSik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마무리. 마블 퓨처 파이트보다는 갓게임 돼야 될 텐데.
Mission accepted. Entering uncharted terrain. Watch and learn. Not what I expected. Should have worked. Not what I expected. That could be a problem. I'm always ready to adapt.